한반도의 끝자락 전남 고흥군, 고흥군 과역면. 봄 햇살처럼 보드라운 들녘이 마음을 따사롭게 하지요. 오래전 그 어디쯤에서 멈춘 듯한 풍경, 시간을 달리는 마을.
주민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지금 기사님 식당에서 케이비에스 굿모닝 대한민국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방송하네요.
구경 가실 분들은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구경.
오늘 찾은 곳은 팔천 원에 무려 열일곱 가지 반찬을 준다는 미스터리 기사식당.
와, 오늘 진짜 기대된다.
첫 손님은 허영, 아니죠, 송영만으로 변신한 송필입니다. 정말 감쪽 같군요.
예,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어, 사장님이세요?
네.
시방 뭘 본 것이요?
어, 여기에 굿모닝 대한민국 촬영이라고 써놔있네요.
오늘 오신다고 그랬거든. <laughs>
<laughs>
가게 간판이 없어요.
아, 간판이 왜 없어요? 저 앞에 가면 아주 몇 개 있는데. 저기 있어요. 저기, 위에.
아, 저기 쓰러져 있는 거요?
그, <laughs> 안 쓰러졌을 텐데.
누워있네요?
어, 쓰러졌네, 진짜로. <laughs> 아유, 어, 언제 봤네, 나.
어, 어머니도 그럼 처음 하신 거예요, 지금?
<laughs>
간판 여기 있지.
여기가 식당이 되게 오래됐나 봐요.
하늘에서 봐야 보이네요.
삼십 살부터 나 시작했어요.
드론으로 찍어야 돼요.
어머니 실례지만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팔십다섯.
그럼 오십오 년 동안 장사하신 거예요?
더한 포기지 말하자.
오십오 년.
<laughs>
에따 경력이 어마어마하셔.
와.
보기만 해도 푸근해지는 일 인 밥상. 어디 할매의 손맛 한번 볼게요. 주방으로 들어와 반찬을 만들기 시작하는 금남 할머니. 아, 이게 뭐래요?
치요, 치.
취나물? 맛있어요?
<laughs> 맛있죠? 냄새도 좋고. 참기름. 우리는 참기름 짜고 해요.
애미 고순 것. 취나물에 깨소금을 넉넉하게 뿌리고 이내 무언가를 뒤적거리기 시작하는데
우선, 요거 미역.
미원, 미원.
예. 아, 많이 안 넣었어. 조금 한 팩이.
반 내야지.
우리 원래 미역은 안 좋아해. 근데 나가 오늘은 조금 내봤어. 오늘은 조금 내봤어, 내가.
오늘만 조금 는 거죠.
<laughs> 나는 오늘 거짓말을 못 하거든.
손으로 취나물을 조물조물 뚝딱 무쳐낸 뒤 이번엔 가지무침을 만듭니다. 양념을 아끼지 않고 맛을 내는 게 금남 할머니만의 음식 철학이라는데요. 어라, 그런데
이것은
이것은
소금.
소금.
어휴, 자가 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도 놀란다더니 가지무침에 대파 숭덩숭덩 잘라놓은 쫄깃한 오징어 무침, 그리고 꼬들꼬들한 톳 된장 무침까지.
야.
맛깔스럽게 무쳐낸 반찬들은 보기만 해도 침이 꿀꺽 넘어가는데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남도의 정취가 물씬 배어있는 반찬, 어디 하나 허투루 내는 법이 없지요.
오, 맛있겠다.
반찬이 그 총 몇 가지예요?
어, 저, 여기 오늘 나간 것이 열일곱 개.
응.
취나물 무침, 열무김치, 어묵볶음, 톳무침, 배추김치, 버섯볶음, 호박볶음, 오이무침, 고흥꼬막 등등등등등등. 음에 숨찬 거 끝이 없구만.
아드님이세요?
아, 예, 예.
아들 승용 씨가 반찬을 맛보는데, 그런데 어째 반응이 영.
한 두 가지는 짠 거 같은데.
어떤 거예요?
이거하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세 개 이렇게.
안 짜요, 안 짜. 아이고, 맨날.
엄마는 맨날 안 짜다고.
아이고, 하나도 안 짜. 이거 진짜 짭짤해야 맛있는 거니까 또 맨날 심심한 못 치면 돼.
아니, 정주 와봐, 빨리 와봐. 집사람.
며느리는 과연?
아니, 대답을 어떻게 해야 하나?
손자는 과연?
맛있지?
맛있네. 안 짠데?
안 짠데 같은 누가 맨날 그래, 맨날.
알았어, 그럼 그대로 오늘 그대로 나가게 그러면.
아빠 편은 한 명도 없네요.
맨날 그래, 맨날 나만 짜고 다 안 짜다 그러니까.
백반 한 끼를 먹기 위해 전국에서 찾아오는 소문난 기사식당.
아니, 실례지만 어디서 오셨어요?
광주에서 광주.
광주?
네. 저는 경북 구미 쪽에서 왔고 친구는 부산 쪽에서 왔어요.
아니, 처음이요. 근데 이렇게 너무 많이 해주니까 어우, 부담이 되네요.
쟁반을 가득 채운 일 인 밥상을 보니 어쩐지 저 황송함마저 드는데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구수한 고향의 맛, 된장을 넣어 푹 끓여낸 시래기국도 빼놓을 수 없죠. 자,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기름 잘잘 생선구이까지.
무슨 생선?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
응.
이것도 그냥 나가는 거예요?
어.
금남 할머니가 새벽부터 한 마리 한 마리 정성으로 구워낸 자반고등어. 어머니가 자식들 챙겨주듯 아낌없이 내어주는데요. 인심이 후해도 너무 후한 탓에 음에 음에 제제 상다리 부러져 버렸어.
와.
여기서 또 끝이 아닙니다. 삼겹살의 진리, 후추 솔솔 뿌린 삼겹살 추가요.
말도 안 되는데요, 이거.
말도 안
아니, 왜 다들 아침에 모닝 삼겹살쯤은 먹잖아요. 안 먹나?
아니, 이게 어떻게.
도대체 끝은 어디인가? 이제는 제발 그만하고 외쳐야만 할 것 같은 진수성찬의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와, 진짜.
인증샷은 필수지.
아, 이거 담기가 힘들어요. 많아가지고.
와.
피사체와 거리두기, 일어나서 찍어야 겨우 한 화면에 담기는 백반 한 끼입니다.
남도 한정식이에요, 지금.
자, 이제 금남 할머니 손맛 좀 볼까요?
상차림이.
상추 위에 밥 한 숟가락, 냉동 삼겹살 한 점 올리고 취나물도 올리고 잘 익은 갓김치도 하나 올리고 마늘까지 하나 더 넣어. 음, 맛있다. 그리고 한 입 크게 볼이 터질 듯 야무지게 쌈을 밀어 넣었습니다. 반찬도 먹고요.
아이고,
네, 또 먹고요.
콩나물 맛있게 드시고.
아, 계속 먹고요. 바로 이 맛에 팔도로 백반기행을 떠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진짜 우리 입맛에 딱 맞추네. 옛날, 옛날 엄마 손. 어, 나는 엄마 손 맛이 그대로 납니다.
짜지 않고 간이 이렇게 삼삼하면서 또 고기랑 이렇게 싸 먹었을 때 되게 어우러지는 맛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대접받는 느낌입니다.
쌈장이 어떤 거 먹을지도 모르겠네요.
그리고 생선까지.
배 터지게 먹어도 가격은
팔천 원이라고 돼 있는데
아, 진짜 말도 안 돼.
말이 안 돼요.
팔천 원 받고 이게 계산이 되나 모르겠어요.
일 인분에 팔천 원, 무려 팔 년째 요금 동결이라는 거 실화냐?
네, 더 주세요.
밥은 더 안 필요하세요?
따뜻한 공깃밥에 반찬까지 그저 손님이 원하는 대로 기꺼이 내어주는데요.
돈 안 받고 그냥 계속 줘 그냥.
왜, 왜 주는 거예요?
밥 먹다 모자란다는데 줘야지 안 주면 안 되잖아요. 그죠?
허허로운 빈 마음을 채워주는 보약 같은 한 끼. 금남 할머니는 번거로우실 법도 한데 매일 새벽녘 식당에 나와 반찬 만드는 일만큼은 손수하신답니다.
혼자 해야지. 이거 딴 사람한테 맡기면 안 돼.
왜요?
제 애들은 칭찬해.
일하는 것이 습관처럼 몸에 밴 탓에 한시도 쉬지 않고 몸을 움직이는데요.
어, 그만하라니까.
아, 됐어, 이제. 다, 다 됐어.
갈게요, 나와.
아이, 됐어.
자녀분이 한다는데 왜요?
아니요, 내가 해야 돼.
왜요?
깨끗이 닦으려고.
깨끗이 닦으려고.
이제 그만 쉬시라 입이 닳도록 말렸지만 쉬면 더 힘들다. 아랑곳하지 않으시는 어머니를 보면 마음이 편치 않다.
아, 많이 되죠. 나이도 많이 많은데 항상 염려스럽지.
아들 넷 입히고 가르치고 먹이느라 늘 어깨에 커다란 짐을 지고 사셨던 어머니. 아들 승용 씨의 기억 속에는
제 기억 속에 저희 어머님은 매일 일하, 일했던 그 모습만 지금 기억에 남아요. 그 장에 가서 물건 파는 장사를 하셨었거든요. 근데 혼자서는 그 무거운 짐을 못 들고 가는데 그걸 동생을 업고 설탕을 한 푸대에 이십 킬로그램가 되는데 그걸 네 푸대를 머리에 이셨어요.
와.
그 정도로 일을 안 하면은 살 수가 없었는가 봐요.
남편을 대신해 가장의 역할을 하며 일생을 일로 보낸 어머니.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로 일한 탓에 아플 겨를도 없었답니다. 여자 혼자 몸으로 자식들 먹여 살린다는 게 보통 힘들었을까. 아무리 발버둥 치며 살아도 그날이 그날인 것만 같아 늘 당신을 다그치셨다는데요. 장사하느라 자식들 졸업식 한번 못 가본 게 한이 되었다는 어머니.
미안하죠. 엄청 미안하지. 아니, 다 엄마들은 갖다 던지고 그런데 그러지 못했어. 아니, 지금도 영 그런 마음이 있지. 하루라도 벌려고 그랬지. 애기들 너희에다가 우리 집 애기 아빠 다 식구가 몇인데 쉬면은 이제 나 우리 단골 손님이 다 떨어지지 좋겠어.
참으로 억척스럽게 살아온 세월. 자식들만큼은 고생스러운 삶을 잊지 않길 바라며 굳은 일 홀로 도맡아 하셨죠. 어머니의 고단한 인생이 녹아있는 밥. 그 밥이 있어 누군가는 또 하루 살아갈 힘을 얻곤 합니다. 앞으로도 쭉 기력이 다하는 날까지 일을 하겠다는 어머니를 위해 아들 승용 씨가 팔을 걷어붙이고 나섰는데요.
어머니 작업하기가 상당히 허리도 아프고 그래서 낮은 다리를 만들어가지고 작업하기 편하게 이렇게 앉아서 할 수 있고 서서도 손이 닿을 수 있게끔 그런 공간을 만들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사랑을 듬뿍 담은 러브하우스. 아유, 할머니 좋으시겠어요. 참말로 고맙다 우리 아들. I love you요.
좋아. 그게 나 우리 아들 좋다라지. <laughs>
몇 점짜리 아들이에요?
아주 백 점. <laughs>
늘 한결같은 모습으로 식당을 지키고 있는 할머니가 반가운 손님들. 그런 손님을 대접하는 게 큰 기쁨인 할머니. 달콤한 후식 사탕도 덤이지라.
사탕도 챙겨가시는 거예요?
한번.
<laughs>
할머니 맛있는 거 갑니다. 예, 예. 음식, 음식이 너무 맛있어. 최고, 최고.
고맙습니다.
올 한해 이제 건강해야겠어요.
네.
네, 고마워요.
수고 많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맛있는 인생 백이십삼 호점.
네.
감사합니다.
배부른 밥, 온몸을 녹여주는 밥. 세상 모든 이들을 살찌우는 어머니의 한 끼. 따뜻한 밥 잘 먹고 갑니다.